다시 시작할 건데요. 이렇게 식탁과 이렇게 다 아까 다 2편을 보셨죠? 저기 할아버지 손이 안 닿아요. 그리고 여기는 안 봤는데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재료들과 이렇게 물 나오는 곳 이런 것까지 있는 곳입니다. 잠깐 여기 수건이 끼니까 이렇게 들어주고, 아휴, 여기 둔둔. 짠, 여긴 냉장고입니다. 두둔. 짠. 이렇게 이거는 삐삐 소리 나서 대충 보여드리고, 여기는 이렇게 있고, 더 이렇게 깊숙이 가본다면 슉, 여기 이렇게 과일, 이렇게 과일, 여긴 과일 있는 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술! <laughs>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밑에는 아이스크림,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긴 김치냉장고, 여기는 뭐 있는데, 여기는 술도 이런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 세탁기 있는 곳이에요. 여긴 잘 안 쓰는 곳이라서. 자, 그러면 잠깐만요. 여기 할아버지 방. 짠, 저희 이게 할아버지가 자는 침대랑 여기 옷이랑 선풍기랑 그리고 여기 옷장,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많이 아프셔서 지금은 병원 입원했습니다. 여기는 저희 할아버지의 옷들이 숨겨져 있는 곳 같은데요. 으이차, 다 하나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긴 안 열려. 자, 한쪽 문. 오, 여기 넥타이랑 할아버지 이게 다 옷인가 했어요. 제가 처음에. 근데 아빠 옷도 있는 것 같기도 했었어요.
여긴 베란다인데요. 벌레가 맞이야 아주 많이 나오는 곳이죠. 아우, 냄새. 여기는 냄새가 저가 너무 불리해서 이렇게 바깥쪽에 이렇게 보여줄게요. 여기 해초가 있고 이런 것도 있죠. 짠! 저가 자는 침대. 그리고 여긴 저가 쓰는 책상인데 엄청 더럽죠. 아까 친구 놀러와서 청소를 별로 안 했는데 이렇게 청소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액체 괴물들, 파란 칼라 괴물, 보라색 칼라 괴물, 노란색, 어이쿠, 노란색 칼라 괴물, 초록색 칼라 괴물. 여기는 이거 뭐냐, 이름 잘 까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건 스킷이다. 이거는 스킷이고 이건 젤리괴물 5탄입니다. 이건 진주 슬라임. 이거는 마카론 치즈 괴물인데 이게 말라가지고 전 굳어가지고 전 통을 쓰고 있습니다. 아유, 이런 쓰레기도 다 저희 쓰레기 통에다가 넣어야겠죠? 에휴, 배부르겠다 너. 저희 쓰레기통이에요. 여기 연필 집어넣고, 구멍도 집어넣고, 가위도 집어넣어야겠다. 가위 여기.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빗질도 있어요. 잠깐만요. 가위, 빨간 가위, 파란 가위. 이거 제가 만든 그릇입니다. 이런 그릇 세상에 없어요. 저렇게 울퉁불퉁한 건 없는데 꽤 잘 만든 것 같아요. 짠, 이건 빗들이에요. 이거 두 개, 세 개는 저기다가 마루에. 아, 그리고 마루를 공개하지 못한 것이 있는데요. 여긴 드라이기랑 아침마다 빗는 저의 빗과 이렇게 계단국가 여기 띵동 누르는데 여기 청소하는 것도 보여드리니까 참 희한하네요. 이건 저의 원래 의자였습니다. 이건 저의 의자가 아닌데, 아이고, 화장실 공개했네. 여기 밑에는 무슨 통가? 이게 끝인가? 이건 매니큐어. 저희 할머니가 쓰는 것이죠. 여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에휴, 이 할머니는 정말. 응. 여기 빗이 있어요. 빗이랑 이렇게 물티슈. 이건 뭔지 모르겠죠? 이건 거울인데요. 엄청나게 안 열려요. 이상한 거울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선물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선물하기, 여기는 이렇게 화장품 축축 이렇게 있습니다. 여긴 창고방. 아까 화장실 있었죠? 그 화장실은 제가 급할 때 쓰는데 자주 저쪽 라이언이 있는 화장실 자주 써요. 저기는 피치가 있었거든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야, 어디지? 여기 있다. 응. 오늘은 대청소 날이어서 저 방을 저가 청소하라고 해가지고 제가 청소하고 있는 거예요. 아휴, 이렇게 샤프도 놓고, 내 몰랑이. 내 몰랑이. 미안해. 이건 제가 만든 그릇이에요. 키키. 근데 그릇이라고 할 수가 없죠. 이건 저의 팔찌입니다. 이건 저의 스티커. 이거, 아이쿠. 워크북. 1학년 때 한 건데 여기 아직도 있네. 진도카드는 이제 안 쓰게 됐어요. 새로 피아노를 다녔는데 거기서는 이 진도, 이건 쌀과자인데 아직도 있네요. 이거는 뭔가 구슬 같은 건데 여기는 이거는 팔찌 세다가 놓고 기타도 여기다가 둘게요. 여기다 나중에 제가 먹을 거니까 여기다 두고 약간 빈 거는 버려야겠죠? 고무줄도 버리고. 짠. 이것도 저의 여긴 가위를 보관하는 데고 잠깐. 이건 미키마우스. 제가 전학 오기 전에, 이사 오기 전에 친구가 준 거예요. 짠, 이건 저의 친구 미미. 맨날 아빠가 숨긴다고 맡겨달라고 해서 맡겨다니고 갔는데, 응? 여기 저 사탕이 있어요. 여기 사진꽂이입니다. 돼지 사진꽂이. 오, 깨질 뻔했다. 헐. 심장마비 될 뻔했죠? 자동차랑 저 앨범 그리고 친구 젤리괴물. 짠. 이렇게 딱 정리가 됐네요. 사탕. 사탕은 여기다 놓고 맛있는 것도 여기다가 넣어야겠다. 둘 다 넣어야겠죠? 에휴. 뭐가 이렇게 묻었대. 제가 묻었어요. 잘 안 보이시지만 엄청 더러워요. 미미야 나와봐. 짠, 이렇게 막대기도 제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자, 저희 책상이 완성됐습니다. 아유.
아, 맞다. 저희 장난감들. 이렇게 저는 장난감들 보관하고 있습니다. 한쪽 구석에. 여기도 장난감들, 여기도 자유, 여기도. 여긴 큰 장난감들만 있어요. 아, 여기는 음악. 여기는 저의 보물 창고입니다. 여기는 책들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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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자단. 이건 저의 보물 창고라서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스케치북, 여긴 저의 미니어처들이에요. 이렇게 보물창고들. 저는 옷입니다. 아유, 방아 깨끗해. 쭉쭉쭉쭉쭉쭉. 그러면 여기서 바이바이, 안녕.